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만 지나온 한 해를 돌이켜보면 옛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사랑하기보다는 남을 미워할 때가 많았고 겸손하기보다는 교만할 때가 많았으며 섬기기보다는 대접받으려고 하였고 돕고자 하는 마음보다는 내 자신과 내 가족을 돌아보기에 급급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 어둡고 악한 세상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살지 못하고 여전히 연약함과 두려움으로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들이 다시 한번 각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추운 겨울이 돌아왔습니다. 주위에 연약한 분, 마음이 연약한 분, 병마와 싸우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축복의 손길을 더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시종일관 모든 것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